안녕하세요. 실카TV입니다. 이번 시간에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소개해드립니다. 1550만원 차량입니다. 저희는 수원중고차매매단지 실카TV입니다. 저희 실카TV는 20년 이상의 오랜 중고차 매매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님에게 적합한 중고차를 이제 정직과 신용으로 컨설팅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바라고요. 또 혹시 고객님이 판매하실 차량이 있다면 고가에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대차 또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5인승 이동 업무 차량으로 구조 변경까지 다 완벽하게 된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검정색입니다. 앞 정면 모습이고요. 뒷면입니다. 뒷면 깨끗합니다. 검정색 깨끗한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개조한 거입니다. 네. 수동입니다. 수동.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수동 1550만원 차량. 내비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 자, 저 탁자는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라, 예, 접으면 침상이 됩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 우측에 수납 공간 보여드리고요. 자, 양쪽 수납 공간입니다. 이렇게 파워 슬라이딩 레일로 되어 있어서요. 이렇게 이제 자, 이렇게 자, 이동 업무 차량으로 신고가 구조 변경 신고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원목으로 이렇게 이제 꾸몄습니다. 원목. 자, 이렇게 이제 탁자를 내리면 이렇게 침상이 되는 겁니다. 탁자를 내리면 침상이 되는 겁니다. 예, 자, 이동 업무용 차량으로 구조 변경을 완료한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캠핑카. 자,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2009년 5월이고요. 수동이고 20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20만 킬로. 자, 차량은요, 사이드도어 뒷문짝 하나 하고 펜다 교환됐습니다. 주행 성능하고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캠핑하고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550만원에 판매하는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5인승 이동 업무 차량으로 구조 변경 완료된 차량 2009년식 1,550에 판매합니다. 차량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또 새로운 정보도 받아보시고요. 자, 혹시 고객님께서 판매하실 차량이 있다면 판매하시는 차 고가에 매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